감히.
소용없다. 맛 좀 봐라.
이제 끝이다. 이야!
맛 좀 봐라.
두두팝토이.
저게 뭐지? 뭔가 이상한데?
빵, 빵.
잘 모르겠어.
조심해.
으아! 야!
큰일 났어. 정신 차려. 각오해라. 저리 가. 봐주지 않겠어.
어떻게 된 거지?
좋았어.
용서하지 않겠다.
어?
망가뜨려 주겠어.
어림없다!
누구냐?
도와줄게. 정말 대단해.
감히.
소용없다.
맛 좀 봐라!
소용없다.
내 차례군. 나한테 맡겨.
이게 뭐지? 으아!
그만둬! 간다!
맛 좀 봐라.
이제 끝이다! 이야!
망가뜨려 주겠어.
웃기는군.
덤벼라!
멍청하군.
보통이 아니군.
내 공격을 막아보시지.
방해하지 마.
지금이다.
이제 항복하시지. 아직 끝나지 않았다. 가소롭군.
잘 가.
얼른 도망가자.
잠깐 기다려.
끝장이다. 야호, 이겼다.